반갑습니다. 형님 나들 어서 들어오세요. 저는 술안주 잡으러 왔습니다. <laughs> 여 바닷가 멀리 왔는데 통영에 또 위치한 좌사리도 부근 쪽에 이제 섬으로 왔고요. 오늘도 이렇게 열바다 배를 이용을 해가지고 털털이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왔습니다. 전갱이 소식이 좀 있어서 사이즈 좋은 전갱이하고 볼락을 동시에 한번 노려볼 거고, 바늘을 세 개짜리와 여섯 개짜리 털털이 이제 카드채비를 준비를 해왔는데, 저는 욕심 없이 세 개짜리로 해갖고 가볍게 해보고 싶네요. 사람은 욕심이 없어야 돼. 제가 이번에 유양산업사에서 새로 나온 신제품 로드를 이용을 해가지고 에깅 낚싯대로 해서 또 하다가 상황 보고 뭐 털털이하고 루어하고 원하는 거 선택해가지고 할 수 있으니까 어, 일단은 털털이 먼저 한번 해보고 상황을 맞춰가지고 이제 루어에도 좀 반응이 좋고 씨알 좋고 하면은 루어 쪽도 한번 해볼 수 있도록. 자, 오늘 사용을 할 채비는 제가 빙글빙글 카드채비 이제 바늘 세 개짜리하고 여섯 개짜리 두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, 세 개짜리 해가지고 이게 아마 십 호로 알고 있어요. 추를 수심이 한 이십에서 이십오 미터 정도 되고, 오늘 팔물인데 이제 그 물 흐름이 사리 직전이거든요. 물 흐름이 좀 있는 편이에요. 그래 한 십육 호, 봉돌은 여러 가지 준비를 해오긴 했는데 십육 호 일단 해가지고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크릴하고 지렁이 둘 다 준비를 했는데, 일단 선장님은 백크릴, 저는 지렁이로 해갖고 우는 쪽을 실시간 라이브 방송이 생각보다 통신이 잘 안 돼가지고 녹화 방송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, 오늘 조과가 또 생각 이상으로 기대가 많이 되네요. 어, 저는 지렁이로 해가지고 일단 첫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생각 이상으로 많이 가라앉습니다. 두 바퀴 정도 감아가지고 살짝 띄우고 고패질을 하면서 움직임을 줘가지고 고기들의 호기심을 자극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반응이 없습니다.
왔다.
맞나? 보자, 봐라.
한 마리 잡았을 때 빨리 올리는 게 낫죠?
응.
야, 힘 좀 쓰는데.
우리는 지금 밑밥이 없기 때문에.
예. 우와, 손맛 죽인다.
고, 챙기네.
우와, 뭔지 모르겠는데요.
챙겨, 챙겨.
전갱인가?
쟤네.
많이 찝니다. 사이즈 봐. 우와. 우와. 엄청 훌륭한데, 이거. 우와, 사이즈. <laughs> 이런 거 많이 나오죠? 와, 씨알이 너무 좋습니다. 와, 힘이 넘치네. 야, 삼십 센티미터급의 씨알 좋은 대전갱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아, 망태기 여, 여다 할까요? 몇 마리만 잡아갖고 딱딱딱 하면. 선장님, 이 전갱이 탈출했는데요.
왜?
구멍 뚫렸는데.
응? 아, 못 돌렸습니다, 저기.
<laughs> 누가 구멍 뚫었? Yes. 오늘 물이 이제 오전 여덟 시 사십 분쯤이 만조인데 이제 새벽 두 시쯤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물돌이가 진행이 되고 물이 이제 들어오면 좀 좋은 조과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아이고, 귀여운 볼락 한 마리 왔다. 자, 반가운 손님 볼락 한 마리가 이렇게 찾아와 주네요. 볼락 한 마리. 자, 볼락 한 마리 왔습니다. 아싸! 제가 포인트를 이제 이동을 하게 됐는데 어, 역시나 데이터 통신이 잘 안 터집니다. 어, 루어를 이용을 해가지고 어, 지금 아침 피딩 어느 정도 볼락들이 반응을 해줄지 모르겠으나 물때랑 여러가지 면에서 지금 굉장히 좋을 거라고 예상이 되거든요. 캐스팅을 해가지고 한번 간단하게 반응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커피 가요. 히트 맞았다. 바로 입질이 옵니다. 지금 전방 앞쪽으로 굉장히 많은 몰들이 형성이 돼 있고 고기들이 숨어 있을 만한 포인트 여건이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. 아따, 벌레들이 막 달라붙어 갖고 약을 좀 뿌려야겠어. 예, 와, 씨알 좋은데 진짜. 뒤쪽으로 갈까요? 자리를 좀 옮겨봐야겠습니다. 선장님, 농어 새끼 붙었어요. 농어 한 마리 히트했습니다. 자, 농어도 좀 있는 것 같고 올라가고 여러가지 어종들을 함께 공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왔습니다. 이야, 힘 좋다. 자, 이십 급 되는 볼락이 또 이렇게 한번 퍽 하고 물어주네요. 물었다 놓고 물었다 놓고 하고 있어요. 아, 막 팍 합니다 지금. 히트! 자, 씨알이 조금 작은 가지매기는 살려주겠습니다. 씨알 좋은 볼락이 막 완전 피딩이 걸려가지고 지금 막 퍽퍽합니다. 아주 좋습니다. 히트했습니다. 어, 힘 좋다. 이야, 바늘털이 한다. 어우, 가지매기 한 마리 또 걸렸어요. 이야, 딱 황금 볼락 한 마리 왔습니다. 때깔 죽입니다. 자, 씨알 죽이는 볼락 한 마리 히트했습니다. 자, 씨알 좋은 볼락을 다시 한번 나가보도록 하십시다. 요즘에는 낮 볼락이 꽤나 반응이 좋아가지고 밤보다 오히려 낮에 더 잘 잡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통영 같은 경우에는 이상하게 지금 낮과 밤이 바뀌어버렸어요. 옳지. 아, 죽인다.
이야, 씨알 좋다. 우와, 씨알 정말 죽이는 볼락 한 마리가 이렇게 또 나와줍니다. 이런 놈들만 벅벅벅 잡아줘도 아주 좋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죠. 이야, 씨알 좋은 거 같습니다. 이야, 씨알 좋다. 우와, 준삼이 한 마리 왔어요. 끝내줍니다. 우와. 가자! 선생님, 저 갑오징어 살아있는 거예요? 죽은 거예요? 저 앞에 죽은 거 같긴 한데.
안 보시노?
저 밧줄 옆에요. 죽은 거죠? 저거.
입질 없지?
예?
입질 없지?
입질 많이 와요.
지금?
예. 어. 자, 이번에는 제가 이번에 공동구매 진행을 한 웜인데 이 웜으로 이제 볼락 잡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몇 번 잡았는데 어, 영상으로 또 이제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한번 볼락들이 낮에 이 웜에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우선은 어느 정도 가라앉히고 릴링과 폴링 액션을 번갈아 주면은 다른 웜처럼 반응이 들어오는데, 확실히 그 지렁이를 닮았다 보니까 좀 입질이 강하게 이렇게 들어올 때가 많아요. 확 가져갑니다. 모를 쳐감았네. 나와, 이 새끼.
아, 물속에 쳐, 딱 붙네. 그렇지. 자, 이런 식으로 어, 볼락에, 볼락이 이 웜에도 아주 강한 또 공격성을 보여주는 걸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씨알도 좋고요. 보다시피 이렇게 작은 애들도 공격적으로 이렇게 받아 먹고요. 큰 애들도 이제 받아 먹는데 보통은 좀 사이즈 선별이 비교적 잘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지. 이렇게 굵직한 씨알들이 퍽퍽하죠. 아, 때깔 좋습니다 진짜. 기분도 좋고요. 야, 씨알 좋은 놈 한 마리 왔다. 우와. 이야, 춘삼이 한 마리가 등 하고 개치렁이 웜을 또 받아 먹어주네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멋진 놈 한 마리 또 이렇게 걸어냅니다. 자, 웜을 체인지 했고요. 어, 이번에 또 화이트 계열로 해가지고 밝은 색상으로 볼락들의 또 자극을 줘가지고 볼락들의 호기심을 한번 자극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웜을 좀 큰 걸 선택했습니다. 씨알 선별력을 가지려고. 아따, 힘들게 한 마리 낚았습니다. 위턱이 아주 살짝 살 걸렸네.